그래가지고 저는 어쨌든 간에 굉장히 이런 오멘에 대해서 부정적이라는 거. 진짜 엄청나게 부정적이라는 거. 어? 거긴 알 수 없다님! 저분 그 오멘 하시는 분 아닌가? 나 약간 저분한테 오멘 배우고 싶다. 거긴 갈 수 없다니 저 혹시 잠깐만 시간 내서 제가 한번 좀 오멘을 배울 수 있을까요? 진짜 영상 많이 보거든요 저. 그래서 와 이분은 이렇게도 하는구나 하거든. 거긴 갈 수 없다님 유튜브나 보고 있을까? 이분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지금 설명을 하는데, 이분이 이제 오멘을 되게 공격적으로 쓰시는 분이거든요. 내가 근데 최근에 영상 보고 되게 인상 깊었던 거 하나 있어. 나 이거 보고 처음 알았어. 봐봐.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는 오멘궁 상대법. 진짜 아무도 모름. 나도 설마 모를까 해서 봤어. 상대 일 대일이잖아요 지금. 봐봐.
명 남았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서 오멘궁에 이상한 점 못 느끼셨나요? 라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오멘궁이 끊기면은 이게 초록색에서 노란색으로 변해. 이게 사 초보다 더 짧게 되면은 오멘궁을 끊었다는 소리임. 그냥 개질이지 않냐? 그래서 B에 남아있는 오멘을 잡기로 결심함. 그래서 실제로 잡음. 내가 딱 이 영상을 보고 확실히 자기만의 뭔가 잡기술을 가지고 있고 오멘을 사랑하는 분이구나 딱 느꼈죠. 어? 전화 오셨다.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아, 너무 긴장돼가지고 지금.
아, 괜찮아요. 저희, 저랑 그냥 편하게 얘기한다는 생각으로 하시죠. 아, 저 진짜 너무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 제가 진짜 궁금했던 플레이들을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제가 진짜 배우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아, 저 고이예요, 고이.
아, 아, 어, 되게 어리네. 어쩐지 텔 쓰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했어. 반응 속도가 장난이 아니더라고. 역시 근데 뭔가 오멘 장인들은 약간 뭔가 점잖고 오빠! 진중한 그런 이미지가 있긴 하네요. 나 치즈버거 먹고 싶어요. 목소리가 좋으시네.
아, 아, 처음 들어봅니다.
아, 예, 예? 아, 일단 혹시 티어가 지금 최고 티어가 어디, 어떻게 되시죠?
최고 티어가 아시아 서븐 불삼 이백사십 점이었나?
불사? 한국 서브는요?
점수는 모르겠는데 이백 등?
등수, 등수. 이백 등.
이백 등?
오, 이렇게 공격적인 오멘 플레이로도 이렇게 상위 티어를 갈 수 있네요.
아, 제가 열심히 갈고 닦았죠.
아, 첫 배치는 어디, 어디셨어요?
골드?
골드에서 레디언트까지.
골드, 네.
본인은 그러면 완전 스킬 센스 하나만으로 올라왔다 생각하시는 거예요?
어려움을 훈련장에서 평균 열다섯 개도 칠락말락 하거든요.
네. 아, 에임은 자기가 별론데 완전히 그냥 스킬 활용만으로 올라왔다고 생각하시는 거군요.
네네.
음, 저도 솔직히 그 거가람님이랑 뭐 프라이빗님 이런 분들 많이 영상 보면서 오멘의 사각지대를 따라해보려고 많이 해봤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사각지대를 쓰면은 봐봐, 안에 들어와 보세요. 정확히 위치를 어디 잡아야 돼요?
일단 평평한 데서 이게 들어갈 때 천천히 들어가면 검은 시야가 생기잖아요.
네. 아, 안 보일 때, 그쵸, 그쵸.
이게 원리가 이것 때문에 안 보이는 거거든요.
아,
한번 들어와 보실래요?
네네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네, 검은 시야 때문에 그냥 안 보여요.
제가 위치하는 곳은 시야가 흐려져야 되나요?
아, 흐려지지 말고 흐려지기 살짝 전에?
일보 직전? 일보 직전?
네, 일보 직전. 흐려지면 그 망토가 뒤에 살짝 보여요.
아, 그러니까 흐려지지 않게끔 이 정도?
네네.
이 정도?
네, 딱 그 정도.
지금 제 위치? 흐려질랑 말랑할 때 딱 이 정도.
이게 옆으로 쓰면 이게 망토까지 안 보여가지고 더 할 수 있긴 한데 옆으로 쓰면 그래도 시야가 제대로 확보가 안 되니까.
아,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끝에 시야가 좀 흐려질 때까지는 해도 되는데 옆으로 봐야 된다. 그러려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안 보이시죠?
네네. 네네네. 네, 안 보여. 아예 안 보여.
아, 솔직히 저는 이게 되게 쓰기 어려웠던 게 뭐냐면은 이제 연막이 깔리잖아요.
그리고
그러면은 애들이 연막샷을 뒤지게 쏘거든요, 진짜. 이런 것 때문에 억까를 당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혹시?
이건 연막샷 쏘면 저는 오히려 텔을 타버려가지고.
네. 아, 그러니까 그 총 쏘는 소리에 묻히게끔 텔 싼.
네네네. 네.
아, 그러니까 이거는 그 거가람님이 봤을 때 한 게임당 몇 번 정도까지 쓸 수 있다 이런 거 있나요? 계속 쓰면 솔직히 안, 안 통하잖아요.
상황이 있는데 일단 일 라인은 무조건 써야 되고 일 라인은 권총 라운드여서 연막샷을 거의 안 맞거든요.
아, 어.
그리고 우리가 에코일 때
이코일 때, 변수 낼 때,
우리가 막 스펙터 샀는데 이- 이겨서 이제 상대 buy 라운드일 때.
그러니까 삼 라운드 때, 일 라운드, 삼 라운드 때 써볼만하다.
네네. 그 사각지대 말고 기술이 하나 더 있는데 메인에서 사이트 와서 저 찾으시면 돼요.
어, 그런 거 좋습니다. 어, 보이면 죽일게요, 그냥.
네. 혹시 들어오셨나요?
어, 네. 아, 이런 기술.
이게 맵마다 자리가 있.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 느낌이네요. 그 마코님이 이번에 이걸로 한번 굉장히 큰 변수를 내셨거든요.
아, 저 근데 이거 반년 전부터 쓰고 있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원조는 자기다. 마코님보다 자기가 바- 원조다. 혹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아 인포텔.
맞아, 인포텔도 좀 궁금했던 게 있어요. 제가 인포텔을 그 거가람님 유튜브 보고 처음 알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저는 저도 이거 한번 쓰려고 했는데 막 이게 타다가 막 죽고 그러더라고요.
텔을 딱 하기 직전에 상대랑 만날 쯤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
이렇게 이러면 거의 네, 거의 못 맞춰.
어, 방금 진짜 못 맞추겠는데?
아예 대놓고
원래대로 한번 타보실래요? 잘, 잘 맞는 그걸, 걸로 타보실래요?
어, 이렇게 타면 죽죠 이거.
아, 저 제가 제가 딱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이렇게 타면 죽죠.
어, 어떻게 타시죠? 다시 다시 다시. 어, 이거 신기하다 이거. 완전히 딱 거의 끝에 되게끔 해, 되게끔 하는 거구나.
네네.
아, 난, 아, 딱 이런 느낌이구나.
어차피 맵에 찍혀가지고. 네.
맵에 찍히는 걸로 보는 거구나. 아, 최대한 이게 끝에서 타는 게 중요하구나.
텔페이크 같은 경우에도 연막 이렇게 쳐두고 상대가 여기 있으면 이렇게 타거나
아, 약간 이쪽을 보면서
네, 연막 들어가는 것처럼.
약간 사람들 입장에서는 다 이제 옆, 그 보는 방향 쪽으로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죠? 이런 디테일이 있구만.
그리고 페이드 해보실래요? 브리치나 페이드.
페이드.
네. 공수하고 네네.
오케이, 오케이.
악몽을 선사하마! 궁극기 준비 완료.
오!
이렇게 씹을 수 있다. 그리고 페이드 같은 경우에는 궁을 맞아도
아, 신기하네 근데.
악몽을 선사하마! 궁극기 준비 완료.
어, 찍혔다.
한 명 발견. 한 명 발견.
아, 잠시만요. 다시 다시. <laughs>
악몽을 선사하마! 궁극기 준비 완료. 놈들을 한 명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이게 안 따라와요. 여기서 끊기잖아.
아, 멀리 가버리면 안 따라온다.
이런 게 다 텔 타면. 네.
아, 이것도 꿀팁이네.
그냥 이게 선이 근처에 안 가기만 하면 이게 안 따라와.
음.
근데 이거는 그냥 맵 보고 타면 좋아요, 이거.
어? 맵을 어떻게 못하지?
맵에 뜨잖아요, 이게 빨간색.
예. 빨간색을 피하면 된다는 느낌인 건가?
텔에 이게 보라색 뜨잖아요, 이게 범위가.
아, 한번 써보실래요? 맵 보고 한번 해볼게요.
공포를 맞이해라!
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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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 보고 하니까 존나 쉽네.
네, 되게 쉽죠, 맵 보고.
아, 맵 보고 하니까 진짜 되게 쉽네. 막 이러면은, 아, 이런 식으로? 아, 맞았다. 이게 약간 최대한 뒤로 가면서 텔을 타겠다 보니까.
네네.
공포를 맞이해라!
아, 이런 식으로. 아, 또 한 수 배웠습니다. 이건 이건 진짜 한 수 배웠다.
바이퍼 해보실래요, 바이퍼?
바이퍼? 이렇게 하는 거. 네.
궁을 써보세요, 궁.
네, 한번 쓸게요.
이 텔 소리 들렸어요?
네, 들렸어요. 다시 다시.
타이밍이 중요한데
아, 오케이. 어? 방금은 또 안 들린 것 같아.
이게 바이퍼 처음에 씩 하는 소리가 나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그냥 타버리는 거구나.
아니면 그냥 팀한테 총 쏴달라고 하면 돼요, 그냥.
네. 아니, 그러니까 난 그 플레이가 되게 신기하더라고. 이렇게 총을 쏴달라고 그냥 대충, 그러니까 뒤, 뒤에 텔을 타버리는 그 플레이.
아니, 한번 총 쏴보실래요? 들리죠?
아, 이런 식으로. 아, 총소리에 묻히는구나. 이게 이렇게 연사를 쏘면 묻히네요.
그래서 보통 사각지대 메인에서 쓸 때 한 명 잡으면 텔을 막 쓰잖아?
연막사 막 쏘니까 그걸 이용해서 다시 뒤로 텔을 타.
그 연막샷을 막 쏘니까 그 디테일.
아, 그게 근거구나.
네, 그게 근거.
아, 난 어떻게 저런 플레이를 하지 싶었거든.
뭐 그리고 일선이 보통 죽는단 말이에요.
아,
일선이 하는 보이스 때문에 또 씹혀.
아, 보이스까지. 야야, 오면 연막 안에 있어!
네.
이럴 때 딱 하니까
네, 그거, 그거. 그게 좀 커요, 많이. 연막샷이.
<laughs> 그런 디테일이 있구나. 이거 약간 도쿄 서버에서만 안 통하겠는데요, 그러면? 홍콩 서버에서야 Hey!
그죠.
오멘! In smoke! In smoke!
도쿄 애들은 그래서 저 홍콩만 돌려요.
In smoke! 이러니까 이제 이외진?
그리고 제트 해보실래요?
예. 제트, 오케이 오케이. 혹시 저 구, 짬을 이용해서 좀 궁금한 게 있는데 행돌 플레이에는 이게 조금 부족하다 이런 게 있나요?
너희 뭐야?
오멘 장인이 봤을 때
궁극기 준비 완료.
어,
이것만 하면 진짜 잘할 것 같다.
솔직히 딱 정석 딱 그 오멘 플레이거든요, 행돌님.
그쵸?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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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완전 정석이죠 저는.
근데 살짝 여기서 약간 공격적인 성향이 약간 그 활용을 진짜 완벽해질 수 있다.
그런 것도 좀 섞어가면서 하면은, 저는 약간 제 딴에는 제가 변수 플레이를 낸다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 이제 샷건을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일 라운드 졌어요. 그럼 저는 무조건 하는 플레이가 뭐냐면 shorty를 사요.
네네.
만약에 이렇게 대기하고 있다가 만약에 애들 오는 소리가 들려. 그러면 연막을 이렇게 치고 애들이 딱 들어올 때 들어가서 조지는 플레이.
이게 또 듀오가 있으면 좋은 게 뭐냐면 헤이븐 A 줬을 때 보통 이라에 C로 온단 말이에요.
네.
근데 듀오 하나 데리고 와서 shorty 들고 연막 친 다음에 여기 여기 더 예, 크로스로 사각지대를 하면 보통 못 봐.
아. 아 근데 이거 진짜 프로 구간에서 하잖아요?
일,
맨 존나 쏨 진짜. 존나 쏘고 들어옴 그냥.
아 그러면 여기 텔타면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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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자리
그러면 그냥, 아 그러면 텔! 그러면 텔! 아. 아 이거는 제가 한번 나중에 해볼게요.
하고 여기
진짜 총소리 묻혀서 텔 타는 거는 진짜 좀 꿀팁일 것 같은데.
하고 이제 Z 있을 때 좋은 게 공격 상황 때 예,
음? 오케이.
하고
같이 들어와서 같이 하는 플레이.
여기 다 하고
아.
이게 잘 당해줘요 생각보다.
여기 있는 애들이 보통 안 보죠?
네, 이게 보통 들어올 때 난전 상황이라서 애들이 신경을 못 쓰거든요, 텔 소리.
아. 음. 여기도 마찬가지지 아닌가요, 그러면? B도 약간 Z가 보통 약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 하나 텔 타시고 여기 뒤로 타시고, 그죠?
하고
여기.
근데 여긴 좀 어려워가지고.
짧, 아, 좀 짧긴 하다 여기는. 어쨌든 이런 플레이도 가능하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까지 이런 플레이를 하기 싫었던 게 뭐냐면 약간 이제 너무 도박 근거가 없는 플레이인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약간 살짝 납득이 된 게 뭐냐면 이게 상대가 난전일 때 총소리를 듣고 총을 막 쏠 때 그때 타면은 아 이게 되게 안 들린, 안 들리구나 이걸 좀 깨달았거든요.
아 근데 제 유튜브 댓글에도 저걸 왜 모르냐, 브론즈냐 그런 댓글이 되게 많았거든요.
네. 네. 아. 음, 근데 그 근거가 총을 쏠 때 그 사운드가 묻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군요.
네.
아, 이걸 또 하나 깨달았다. 혹시 시청자분들 궁금한 거 있나요? 저는 일단 궁금한 거 끝이긴 하거든요. 저는 솔직히 사각지대라 약간 텔을 타는 근거가 뭔지 이런 거 궁금했었는데 그거에 플러스 이분은 지금 잡기술까지 알려주셔가지고 저는 이제 진짜 그냥 완벽하거든요. 어? 오멘 뺏기면 혹시 뭐 하세요?
맞지.
어... 진짜 원챔이야. 오멘 시작하신 이유는 혹시 어떻게?
초반에 행돌님 영상을 제가 되게 많이 챙겨봤거든요.
네.
이게 강의 영상이 행돌님밖에 없어가지고 프라이빗님도 있긴 한데 그러니까 제 기반을 다진 건 행돌님인데 이제 약간 네.
아, 그렇죠, 그렇죠. 프라이빗님이랑 제 거 약간 섞어서 보셨다 이 정도. 아, 기반을 다진 건 행돌님인데 약간 공격적인 스킬을 가르쳐 주신 건 프라이빗님이다. 약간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까요?
네네. 그 교수 시절 때 그때 재밌게 봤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은 혹시?
아 지금도 잘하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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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라고 할 뻔.
예, 예?
아 그리고 브리즈 한번만 보실래요? 브리즈 재밌는 게 있거든요.
브리즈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사이트에 계시고 제가 텔을 달 테니까 어딘지 찾아보세요.
네, 오케이.
이거 하나 때문에 브리즈 안 해요.
아,
이게 일 대일 때 그냥 대놓고 타도 모르거든요.
혹시 소신발언 하나 해도 되나요? 뻔합니다.
아니 진짜 이거 당해보시면 안 돼.
아, 당해보셔야 한다.
이거 Y축이 너무 높아가지고.
솔직히 이게 지금 일 대일 상황이라 그런 거지 난전 상황에서는 또 이게 통하겠네요, 근데?
근데 난전 때는 타면 안 되죠. 난전 때는 그냥 뒤지지.
아, 난전 때 타지 말고 어떻게 타야 되죠, 그러면?
사람이 많으면. 일 대일 때? 그냥 대놓고 타도 여기는 몰라요.
근데 이건 약간 그런 플레이 아닌가요? 이거 만약에 안 통하면은 물음표가 나오는 플레이 아닌가요, 팀원한테? 님 뭐함?
아, 근데 성공하면 이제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한번 제가 나중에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실패하면 거가람님 핑계 댈게요.
우리 집 오면
거가람님 이거 통한다 했거든? 이러면서.
어, 또 아박.
음, 무시, 무시를 하시네. 아, 네네. 아, 아빠 가겠습니다. 핵먹금을 해버리시네.
오멘 쓰기 좋은 맵이 아박이거든요. 제일 좋은 맵.
음, 오멘이 아박에 쓰기 좋다고요?
네, 제일 좋은 맵. 아, 제 기준 물론.
아, 그쵸 그쵸. 저도 오멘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이 맵에서.
일단은 바이퍼 카운터가 되고요, 궁극기가.
음.
또 이게 맵이 Y축이 너무 많아.
네. 아, Y축 변수가
A 와보실래? 그냥 일라 때 여기 메인에
여기서.
여기가 제일 잘 통해요, 아박이.
아, 아박이 잘 잘 통한다. 여기서 가면 드론 드-, 음.
드론 같은 것도 들어올 때 checking을 하잖아요.
드론 간다.
안 들키게 최대한 드론 가는 쪽으로 이렇게 비벼
어, 오멘 안에 발소리 들렸어.
표시 완료.
들렸나?
다시 하겠습니다. 어, 오멘 이 새끼 연막 이상한데? 잠시만, 안에 있는 것 같아. 어, 없다.
이렇게 비비세요. 드론 오는 방향 쪽으로, 아니요?
아, 방금 여기 나와 있었나요?
오는 방향 쪽으로 최대한 안 보이게 비비세요.
아, 비빈다. 아, 확실히 이런 것도.
하고 여기는 텔 같은 게
네.
좋은 게 하나 잡고 여기다 텔을 타는.
어디 어디? 아, 여기. 오. 아, 이거 진짜 모르겠다.
그리고 여기 메인에서 한번 와보실래요? 한번 사이트 들어와 보세요.
충격 화살. 앞쪽 정찰 중.
저기 언제 들어오시죠?
화살이다. 더 이상
<laughs> 아니 언제
컷!
접근은 없.
들어오시죠?
오멘 컷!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어렵지만 불가능한 건 아니야. 드론 출격.
야, 오멘 여기 있어! 오멘 여기 있어!
평온.
아, 근데 이거는 너무 의심 안 돼?
하여튼 이런 식으로 피하고 여기 안에 들어가는 플레이.
예, 여기, 여기 있다가, 아, 여기 있다가 그냥 지나가거든요, 이렇게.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보통 여기까지 하긴 안 하지.
그래서 하나 잡고 여기 텔.
여기야.
아. 오. 잡고 텔 타는 위치가 되게 중요하네, 보니까. 이런 거 맵마다
B retake 같은 것도 있거든요.
B retake.
아박 B 같은 경우에는 털을 여기 하잖아요.
네.
여기. 연막을 그냥 대충 이렇게, 이렇게 쳐두고 해체 버튼 누르고 연막 들어가서 그러면 해체 눌렀으니까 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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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묻히니까 여기 텔.
근데 만약 연막 안에 있으면 어떡해요? 저기.
연막 안에 있으면 잡거나 아니면 거의 들어가기 직전에 딱 앞에다가 연막 쳐서 내가 더 빠르게.
아쉬운 거죠? 아, 예. 아, 빨리 하고 그냥 빠르게 들어가는 느낌. 근데 보통 요 자리도 많이 있어가지고 요 자리는 좀 위험하긴 하겠다. 요 자리. 약간 소리를 좀 잘, 사프를 잘 이용하시네.
Retake.
그냥 오늘 확실히 배울 점은 그거네. 텔을 그냥 뒤로 타는 근거는 상대가 총을 쏠 때, 그게 이제 상대의 입장에서 총이, 총소리가 되게 크게 들리기 때문에 텔 소리를 잘 못 듣는다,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연막 사각지대는 일 라운드와 삼 라운드에 잘 통한다. 그쵸?
그냥 사각지대는 보트.
음. 보트. 아, 거가람님 혹시 부담이 안 되신다면 혹시 제가 거가람님 플레이를 좀 봐도 될까요? 한 판 정도만?
아, 상관없어.
보면서 한번 제가 그러면은 디테일을 좀 봐도 될까요?
오케이.
오케이. 어, 좋은데?
구독! 구독!